예전에는 치료를 포기했던 친구들도 이제는 좀 희망을 갖고 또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가장 이제 궁금하신 게 강아지도 침을 맞나요? 이걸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이제 침이라는 게 경혈을 자극해서 기혈, 그러니까 몸에는 기와 혈이 순환이 되게 되는데 기혈 순환을 돌려서 치유 반응을 이제 가져오는 게 그 침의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. 화학 약물을 통한 그 수질 정화가 아니라 저희가 이제 친환경으로 소금으로 해가지고 이제 친환경 정화 시스템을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24시간 순환식 이 서큘레이터를 장착해서 항시 물이 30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수질과 수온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. 뭐 통증과 염증을 일단 줄여주면서 근력하고 평형 감각, 그러니까 재활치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아기가 통증을 느끼면 부자연스러운 반응을 보이게 되고, 부자연스러운 반응을 보이게 되면 정상적인 이제 그런 관절이라든지 운동 형태가 망가지게 되거든요. 그럼 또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.